오늘 열왕기상 팔 장 사십사 절에서 오십삼 절 말씀을 가지고 하늘에서 들으시고 돌아보옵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소원으로부터 시작돼서 솔로몬 때에 완성된 것이 바로 예루살렘 성전이었습니다. 지난주에 잠깐 살폈지만 앞에 육 장과 칠 장이 솔로몬이 예루살렘 성전을 어떻게 건축했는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 장에서 건축이 완성된 그 성전 가장 깊은 곳 지성소에 하나님의 언약궤를 제사장들이 메어다가 들여놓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완성하기 위해서 사람들 편에서 해야 할 모든 일들이 끝이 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했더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살아갈 때 성막을 접었다 폈다 할 때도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 성전에 가득하게 찾아와 주시는 것입니다. 감동이겠죠. 여러분, 사실 하나님은 우리가 오란다고 오시고 가란다고 가시고 그런 분이 아니잖아요. 더불어서 나중에 솔로몬이 기도할 때도 그런 이야기를 하지만 성전을 아무리 화려하고 비싸고 또 좋게 만들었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거하시기에 충분한 성전이 될 수는 없는 것인데, 솔로몬이 성전을 완성하고 정해진 말씀을 따라서 언약궤까지 들여다 놓으니까 하나님께서는 그 충분하지 않고 하나님께 어울리지도 않지만 다윗에게 그리고 솔로몬에게 말씀하셔서 약속하신 대로 사람의 손으로 건축한 그곳에 찾아와 주시고 충만하게 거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마치 그 일을 위해서 수고하고 헌신한 모든 사람들에게 수고했다, 고맙다, 내가 기쁘다 이렇게 응답하시는 것처럼 그렇게 그 성전 가운데 충만하게 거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러니 이 일을 위해서 직접적으로 수고하고 헌신했던 사람들 입장에서도 또 더불어 이 일을 지켜보면, 지켜보면서 완성되기를 기다렸던 이스라엘 백성들 입장에서도 그리고 무엇보다 이 모든 일을 책임지고 있었던 어, 솔로몬 입장에서도 그 모든 상황과 장면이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가 당연히 감동이고 영광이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솔로몬은 어, 그런 감격과 감동의 마음을 담아서 백성들을 향해서 축복하면서 십사 절부터의 찬양과 감사와 간구의 말들을 하나님 앞에서 온 백성들을 대표해서 어, 말하기 시작하는데, 그 중심된 내용이 뭔가 하면 우선은 이 성전 건축의 모든 일을 다윗에게 말씀하신 대로, 다윗에게 약속하셨던 대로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실 성전 건축을 위해서 실제로 수고한 사람들은 누구입니까?
다윗이었고 솔로몬이었고 지난주에 봤었던 히람이었고 거기에 동원된 수많은 기술자들 그리고 백성들이었습니다. 근데 솔로몬의 고백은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삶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단순히 상대방에 대한 예의를 차린다 정도, 당신 덕분입니다. 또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도움을 인정하고 칭찬하는 정도가 아니라 정말로 성전 건축의 시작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들, 설계하는 것, 재료를 준비하는 것, 그것들을 공수하는 것, 기술자들을 데려오는 것, 설계한 대로 만드는 것, 장식하는 것, 또 생겨난 변수에 대처하는 것 등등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었다라는 고백. 그렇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그렇게 수고하고 헌신해서 세워진 건물이 다른 건물들과는 구별되는 성전이 될 수 있는 것 역시도 하나님께서 그곳에 임재하시는 것으로 이루어 주시고 완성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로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보여지고 누려지고 경험되는 것입니다. 이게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위해서는 뭔가 열심히 드리고 헌신해야지만 하나님께서 그 대가로, 그 대가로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 이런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하나님의 약속 안에 있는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은혜를 베풀고 계시지만 정말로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향하고 또 잘 안 될 때도 많겠지만 하나님 안에서 살아가려고 애쓰는 사람들만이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미 내가 누리고 있고 경험하고 있었지만 알지 못하고 있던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함께하심, 도우심, 위로하심, 채우심, 인도하심, 이런 은혜들이 우리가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아, 이것들이 하나님의 은혜였구나, 이렇게 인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그랬던 것이지요. 하나님을 향한 진실하고 정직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정말로 열심히 그리고 최선을 다해서 성전 건축, 자기에게 주어진 그 삶을 살아냈기 때문에 그 모든 과정 가운데서 일하신 하나님을 발견하고 감사할 수 있었던 것이고, 더불어 약속대로 모든 일을 이루신 하나님을 고백하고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이 그렇게 일하시는 하나님께 두 번째로 이스라엘 나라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 주실 것을 이어서 간구하는 것입니다.
앞으로 왕을 포함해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그들에게 주어진 삶의 현장을 늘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면, 하나님 안에서 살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왕을 세워주시고 또 그렇게 세워진 왕이 나라를 통치하는, 정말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시고 지켜주시는 은혜가 이스라엘 나라 가운데에서 끊어지지 않도록 하겠다 약속하셨던 것이죠. 그래서 그 약속 또한 성전 건축에 대한 약속을 이루신 것처럼 자손 대대로, 자손 대대로 이루어달라고 간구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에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대로 모든 일을 이루어 주실 것을 소망하며 믿으며 지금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 아니겠습니까? 생전에 그 약속을 이루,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지는 못했지만 언젠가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약, 하신 약속, 내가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다의 모래와 같이 번성하게 하겠다, 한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는 약속을 신뢰하면서 자식을 낳지 못하는 그 오랜 삶을 걸어갔던 사람이 바로 누구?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또 형제들에게 배신당하고 자기를 사랑한다 말하는 사람에게 모함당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고 또 믿었던 사람들에게 외면당하는 절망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꿈으로 말씀하셨던 약속을 신뢰하면서 주어지는 그런 고난들을 묵묵하게 견디며 살아갔던 사람이 바로 요셉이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큰 배신과 아픔과 고통스러운 죽음을 죽게 되면서도 하나님께서 이루실 부활, 또 하나님께서 완성하실 구원의 역사를 굳게 믿으며 어떤 원망이나 불평도 없이 자기 앞에 놓여진 길을 묵묵히 걸었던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이셨습니다. 지금 경험되는 것이 쉽지 않고 지금 보이는 것은 뭐가 정답인지도 잘 모르겠고, 그렇지만 순간순간 주어지는 삶의 현장에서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안에 머무르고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최선을 다해서 말씀의 가치를 쫓아가는 삶, 그런 삶이 바로 아브라함의 삶이고 요셉의 삶이고 예수님의 삶이고 솔로몬이 간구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삶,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인 것입니다. 근데 사실 그렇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며 살아가는 삶이어야 한다는 것도 우리가 알고 또 결단하고 기도하며 하나님을 의지하기도 하지만 여전히 우리는 연약한 사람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만만치 않은 세상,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의 삶을 흔드는 것들도 너무너무 많고 우리의 판단을 흐리게 하는 것들도 많고 또 하나님을 생각나지 않게 만드는 것들도 너무너무 많은 세상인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통치를 벗어나기도 쉽고 잘못된 것들을 선택하거나 결정할 때도 많고 실수하거나 어려움에 처할 때도 많은 것이 우리의 삶인 것입니다. 그래서 솔로몬도 하나님께서 지금 자기를, 자기가 통치하는 나라나 앞으로 자손들이 살아갈 나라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살아가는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지키시는 나라가 되기를 원하지만 그렇지 못할 때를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부터 시작해서 일곱 가지 정도의 상황을 놓고 위에서 기도하는데, 사람들이 자기 이웃에게 죄를 범했을 때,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해서 전쟁에 패하게 되었을 때, 또 백성들이 범죄해서 비가 내리지 않아서 기근에 시달리게 되었을 때, 또 자연재해가 발생했을 때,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백성들이 이스라엘 땅을 벗어나서 전쟁을 하게 되었을 때나 전쟁에 패해서 사로잡혀가는 상황, 포로죠. 그런 상황들을 맞게 되었을 때 등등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여기에 나오는 일곱 가지의 기도의 제목들이 있지만 기도의 형식은 비슷합니다. 만일 이러이러한 상황이면 이렇게 기도를 시작하고, 또 백성들이 처하게 될 상황을 언급하고, 그렇지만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하나님을 향하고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해 주시고 백성들이 처했던 어렵고 난감한 상황들을 회복시켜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기도인데, 말씀을 보면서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는지를 함께 좀 찾아보면 좋겠습니다. 사십사 절과 사십오 절 말씀입니다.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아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들으시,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아멘. 여섯 번째 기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편에 서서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 그 기도, 그 바램, 그 소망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전쟁 가운데 역사해달라, 그래서 승리를 주시라 기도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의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었습니다. 광야에서 아말렉과 전쟁할 때나 여호수아를 선두로 해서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전쟁을 할 때에나 뭐 사사시대, 왕정시대 할 것 없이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는 전쟁은 언제나 하나님의 전쟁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은 언제나 한 가지였어요. 그걸, 그게 무엇인가 하면 내 편에 서라, 내 편에 서라 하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전쟁을 앞두고 있었을 때 긴장감이 막 고조되잖아요. 그렇게 긴장감이 고조된 이스라엘 진영에 낯선 사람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 낯선 사람을 발견한 여호수아가 묻지요. 너는 누구 편이냐? 우리 편이냐? 아니면 적군이냐? 그랬더니 이 낯선 사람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합니다. 나는 여호와의 군대 대장으로 지금 왔다. 이 대목에서 알 수 있는 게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정복해가는 전쟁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주도하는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전쟁이고, 그래서 하나님을 우리 편으로 만들어서 도움을 받는 전쟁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어서 하나님의 전쟁에 참여하고 승리를 이루어가는 전쟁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여리고성 전쟁이 어땠습니까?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용하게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씩 육 일 동안 돌고 칠 일째는 일곱 바퀴를 돌아서 큰 소리를 외치니까 성벽이 무너져서 승리를 얻을 수 있었죠. 근데 곧바로 이어지는 아이성을 취하는 전투는 달랐습니다. 아이성은 여리고성과는 비교하기도 민망할 정도로 작은 성이었는데, 그래서 쉽게 취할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어땠습니까? 완전히 망했어요. 완전히 망했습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갔다가 놀라서 도망가고 도망가다가 죽고 완전히 낙심하게 된 전쟁이 바로 아이성 전쟁이었던 것입니다. 근데 그럴 수밖에 없었던 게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죄를 지은 사람, 자기 욕심을 채운 사람이 그들 가운데 있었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는 전쟁이 되었고, 그래서 이스라엘이 무참하게 깨지고 도망칠 수밖에 없는 전쟁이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에베소서 육 장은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바로 그런 전쟁, 싸움이라고 정의합니다. 육 장 십이 절 말씀인데요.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우리 삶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악한 영들의 역사와 연결짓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은 삶의 인식이지만, 우리 삶 가운데서 악한 영들이 역사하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못하도록 일한다라는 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것 역시도 그리스도인들의 바람직하지 않은 삶에 대한 인식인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나 마음이 자꾸만 부정적으로 또 좋지 않은 감정으로 흘러가고 사로잡히고 할 수 있습니다. 멘탈 자체가 연약해서이거나 아니면 내가 당면한 일이 너무너무 충격적이라서 우리 마음이 그렇게 흘러갈 수도 있지만, 우리의 그런 연약한 틈으로 파고들어서 자꾸만 우리의 감정을 메마르게 하고 생각과 마음으로 좋지 않게 이끌어가고 그래서 삶을 망가뜨리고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들도 무너뜨리는 악한 영들의 역사 또한 우리의 삶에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는 데 있어서도 우리가 육체를 가진 사람이고 이 예배도 우리의 삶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인간의 삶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어떤 문제나 어려움들이 예배 가운데서 일어날 수 있는 것이지만 악한 영들의 역사로 예배의 분위기가 흐트러지거나 갑자기 감정이 상하게 되거나 집중하지 못하거나 아, 졸거나 아, 등등의 방해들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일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일하는 가운데에서도 그럴 수 있고 자녀를 양육해가는 가운데에서도 그럴 수 있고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가운데서도 그럴 수 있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의 역사는 언제 어디에서 어떤 모양으로 우리에게 찾아와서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망가뜨리고 생각을 무너뜨리고 신뢰를 잃게 하고 하나님께 대해서 무관심하게 하고 손 놓게 만들지 누구도 누구도 단정적으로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솔로몬의 여섯 번째 간구가 가르쳐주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삶을 살아간다라는 인식을 한다면 우리는 늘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주님 되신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일을, 우리의 삶을, 우리의 싸움을 돌아봐 주시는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항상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서 우리의 삶을 전부 모두 맡겨드리는 것이 가장 좋지만 그게 잘 안 되는 우리의 삶인데, 그런 삶이잖아요. 그런 삶인데 이번 한 주간이라도, 이번 한 주간만이라도 좀 더 의식하면서 의지를 가지고 애써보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좀 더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길일 텐데 이번 한 주간은 이전보다 좀 더 사사건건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을 살아보면 어떨까 하는 것입니다. 시간을 내고 자리 잡고 기도하는 것도 물론 좋지만 순간순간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새로운 하루가 시작됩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침밥을 먹습니다. 감사하고 든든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이들을 학교에 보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지혜로 함께해 주십시오. 하나님, 주어진 일들을 감당합니다. 기쁨이 있게 하시고 감당할 지혜와 힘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가 시간을 보냅니다. 생각과 마음과 육체가 쉼을 누리고 새로운 에너지를 얻게 하옵소서. 하나님, 내 감정이 요동칩니다. 다스려 주십시오. 하나님, 생각이 부정적으로 달려갑니다. 멈추어 주시고 바꾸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건 좀 어렵네요. 돌보아 주십시오. 등등 사사건건 하나님을 향해서 하는 짧은 기도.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진실한 마음과 삶으로 인해서 우리를 돌아봐 주시고 또 우리의 삶을 돌봐 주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그래서 감사하고 찬양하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일곱 번째 기도, 일곱 번째 간구는 사십육 절부터의 말씀인데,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삶을 살아가서 포로로 끌려가는 경우, 그래서 약속의 땅을 벗어나서 살아가게 되었을 때에도 그 백성들이 그 땅에서라도 죄를 깨닫고 그때라도 죄를 깨닫고 돌이켜서 하나님께 간구한다면 그렇게 돌이켜 기도하는 백성들의 죄를, 잘못을, 삶을 용서해 주시고 백성들을 돌아봐 주십시오 하는 간구를 하는 것입니다. 앞에 여섯 번째 간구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길로 나아가는 싸움을 할 때 그 삶을 하나님께 의탁하는 간구였다면, 이번 일곱 번째 간구는 백성들이 하나님을 무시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아가고 그래서 내 힘으로는 도저히 돌이킬 수 없는 데까지 흘러가 버린 상황, 다른 말로 표현해 보자면 아주 절망적인 상황, 내가 가진 힘이나 경험이나 지혜나 인맥으로는 도저히 어떻게 극복하거나 넘어가거나 해결할 수 없는 상황, 하나님을 무시하고 떠난 내가 다시 하나님을 찾는다라는 것이 어색하기도 하고 부끄럽고 민망하기까지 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을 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상황도 그렇고 하나님 앞에서의 스스로의 모습도 그렇고 우리의 모든 것이 아주 최악의 상황이 되었을 때라도 온 마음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면 다시 받아주십시오. 다시 받아주십시오 하는 기도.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못할 상황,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지 못하거나 간구하면 안 되는 상황이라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다. 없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그러지 않았습니까? 예수님께서 마지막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이야기를 하시면서 너희가 오늘 나를 버릴 거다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막 자신 있게 대답하잖아요. 다른 모든 사람들이 주님을 버릴지라도 나는 결코 버리지 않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자신했던 베드로가 예수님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세 번이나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기까지 했잖아요. 예수님이 보는 앞에서. 얼마나 민망하고 다시 돌이키기 어려운 삶을 살아버린 것입니까?
하지만 베드로는 그렇게 끝나지 않았습니다. 다시 돌이키고 회복하고 받아들여져서 예수님을 위한 삶을 끝까지 살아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미 먼저 용서하셨다라는 약속이고 우리를 끝까지 사랑하고 받아주시겠다라는 약속입니다. 그분께 용서되지 않을 죄가 없고 그분 앞에 용납되지 않을 사람 또한 없는 것입니다. 솔로몬이 사십육 절에서 간구하면서 전제하는 것처럼 하나님 앞에서 죄를 짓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잘못을 깨달아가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망가졌던 우리의 삶의 영역을 다시금 하나님께로 돌이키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 안에 거하는 우리의 삶, 다시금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소유가 되는 것이 정말로 중요한 것입니다. 다시 시작된 한 주간의 삶, 매일매일의 삶, 순간순간의 삶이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간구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우리의 삶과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을 돌아봐 주시는 삶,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더욱 많이 그리고 더욱 깊이 발견하고 누리는 참 그리스도인의 삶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우리 사랑하는 하늘둥지 교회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모든 순간이 주님의 손에 있기를 원합니다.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하는 삶이 되게 하시고, 그래서 모든 일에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고 이끄시고 지키시는 은혜가 발견되는 삶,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계절이 바뀌는 날씨 속에서도 강건하게 지켜주시고, 더불어 바쁘고 고된 일 속에서도 기쁨이 있고 감사와 찬양이 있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 안에서 답을 찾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로 빚어주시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언제나 우리의 든든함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